명예기사님, 잘 오셨어요. 같이 받아볼래요? 좋아요. 어떤 얘기 할까요? 몬드성에 하르파스툼 축제라는 전통 축제가 있다는 거 들어보셨죠? 축제 때가 되면 사람들이 화려한 색상의 하르파스툼을 던지며 기쁨을 표하고 바르바토스님을 기념해요. 남녀노소 모두 즐길 수 있는 축제죠. 클레는 하르파스툼 축제를 엄청 좋아하지만 아직 축제 때가 아니라 제가 특별히 하르파스툼을 만들어준 거예요. 클레가 즐거웠으면 좋겠거든요. 클레의 웃음을 보고 있으면 저도 같이 따라웃게 된답니다. 언니는 항상 경계를 늦추지 말라고 하지만 전 이 섬이 정말 재밌어요. 별이 보이는 여름밤에 이렇게 해변에 앉아서 파도 소리에 맞춰 노래하는 건 정말 로맨틱하지 않나요? 그리고 당신이 여기 있어서 이번 여름은 더욱 특별해진 것 같아요. 네? 저요? 저, 저는 사실... 음, 솔직한 얘기를 듣고 싶은 거죠? 사실 모두의 안전이 걱정되지만 한편으론 다 같이 이렇게 외출이 나오고 싶어서 이 섬에 온 거예요. 노, 놀리지 않을 거죠? 부제가 노는 걸 좋아하면 안 되는데. 후, 다행이에요. 그분들도 이 섬에 오실 줄 몰랐어요. 갑자기 시끌벅적해졌네요. 이번 기회에 모두와 더 가까워지고 싶어요. 특히 언니랑요. 성격 탓인지 언니는 항상 바쁘고 모든 걸 스스로 짊어지려고 해요. 언니가 좀 더 자유롭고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어요. 제가 있을 때만이라도 기쁘게 해주고 싶네요. 노래를 불러주는 게 좋을까요? 네, 나중에 봬요.